선배님 있는 실장님.
상담만 하는 거라니까.
의사로 김지혜 선배가 나오면.
예. 예약했던 저 팽현숙인데요. 예, 선생님하고 상담 좀 하려고.
안내해드릴게요.
야, 큰일 났다 이게.
보여? 저기요, 왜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지금 성형보다는 노안 수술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이, 가만 있어봐. 그 왜 상담. 전체적인
리모델링 이렇게 써.
전체적인 리모델링.
얼굴 상담.
견적. 전체적인 견적과 리모델링.
됐습니다.
근데 이거 다 전부 다 하라 그러면 어떡하나 걱정이다 또. 상태가 안 좋아서.
바로 원장님 상담 연결해드릴게요.
네.
둘이 가시죠.
병원 가면 상담이 제일 떨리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느 분 먼저 할까요?
저 최양락 씨가 상태가 많이 안 좋고. 선생님 저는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고 그냥 딱 원빈 씨하고 똑같이 해주세요.
네. 네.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은 걸 바라시는 일이야.
죄송합니다.
그냥 윤영비 씨처럼.
<laughs> 원빈 씨랑 똑같으면 돼요. 사실 이게 한번 수술한 눈이에요.
네.
근데 다 풀어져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얼마나 되셨어요?
한 20년 전에요.
20년 정도.
매몰법으로.
저는 매몰 쪽으로 했거든요.
왜 이렇게 겁먹으셨어요?
틀릴 수도 있다 그러면 틀리더라고요.
긴장돼서.
제가 얼굴에 직접 네 같이 좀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고.
이쪽으로. 머리도 다 빠졌어요.
뭐 다 하셔야죠. 다 하셔야 되는데.
다 빠졌어.
원빈으로 만들어야 될까요?
야.
원빈 만들어야죠, 원빈.
거울 한번 잡아볼게요.
아니, 보기도 싫어요, 전 거울.
아니요, 디자인을 같이 하셔야 돼서 이렇게 보시면
예.
디자인 하셔야 되니까.
일단은 눈 한번 감아볼까요? 눈 한번 떠보세요. 이 부위가 지금 많이 이렇게 처져 있어요. 보시면 속쌍꺼풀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네요.
그게 20년 전에 했던 쌍꺼풀이 있으신 거고, 그게 피부가 늘어지면서 덮어서 안 보이는 것뿐이에요.
풀어진 게 아니라.
피부가 늘어지니까.
그래서 눈을 한다고 하면 그 위에 있는 남는 피부 자체를 절개를 해버릴 거예요. 눈도 보시면 이 끝이 막 덮일 정도로 이렇게 내려오셔서 주름도 이렇게 많이 보이고 나중에 여기가 피부가 짓무른다고 표현하세요.
아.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피부를 좀 걷어내줘.
그리고 선생님, 최양락 씨가요, 눈썹이 되게 짧은데 자꾸 눈을 찔러가지고 충혈이 돼요.
네. 그게 이제 피부가 덮이기도 해요.
아.
그러니까 속눈썹이 속으로 안구 자체를 찌르는 거예요.
그냥 겸사겸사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거 눈 자체를 이렇게 뒤집는다고 생각을 하면 네, 지금보다 훨씬 나아지실 거예요.
눈을 까뒤집는 거죠.
맞아요. 짓물러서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 건강 때문이라도 하셔야 되겠다.
시력이 나빠지거든요.
맞아, 맞아. 어르신들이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래, 미관상 아니고 그냥 건강으로라도.
그리고 쌍꺼풀 좀 이렇게 크게 진하게, 최수종 씨 되게 진하잖아요.
네.
최수종 씨 되게 진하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딱 봤을 때 미국 남자처럼 해주세요.
미국 남자 어울리는 게 있고 안 어울리는 게 있는데 조금 자연스럽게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
눈 한번 감아볼게요.
까뒤집어봐요. 오!
거울 보세요. 정면 보시면 거울 보세요.
원빈 같아. 오! 원빈 같아.
원빈은
똑같아.
조금
똑같아, 원빈하고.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게 나중에 더 심해지시면 시력을 나쁘게 만들어서 지금 정도 되면 피부를 한번 끊어주는 게 조금 더 좋으세요.
그거는 하여튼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좀 급했는데.
그다음에 눈 아래쪽에 이제 두 번째로 보시면 눈 아래쪽도 주름이 이렇게
오빠 70% 넘어갔는데?
터졌어요.
잡히잖아요.
네.
여기가 좀 불룩하세요. 요게 지방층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빼서 좀 피부 아래쪽을 좀 편편하게 만들어 놓으면 지금보다는 많이 좋아지실 것 같고요.
선생님, 저 이마를 보면은요, 미간 쪽이 함몰이 됐어요.
네.
쭈글쭈글하잖아요. 그걸 쫙 폈으면 좋겠어요. 대리미처럼.
저 부위는 네, 피부가 많이 늘어지셔서 그런 거라서.
늘어졌다고요?
네네. 그래서 보톡스 같은 걸 좀 사용을 해서 좀 근육에 힘을 빼버릴 거예요.
네. 아, 코가 주먹코처럼 이렇게 볼록해. 그래서 미국 사람
진짜 전체 리모델링. 언니 왜 이렇게 미국 사람?
아니, 쌍꺼풀 그냥 다 뜯어 고치시려고.
콧대를 더 세우는 거는 별로 좀 어색하실 것 같고 코끝을 조금 모양을 잡는 거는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선생님, 여드름 자국 때문에 늘 평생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데 여드름 자국을 좀 없앨 수 없을까요?
지금 모공도 많이 보이시고요.
네.
여드름 흉터 때문에 되게 울퉁불퉁한 자국이 많이 보이는데 저거는 피부를 상처를 한번 내서 그러니까 레이저를 쓰는 거예요. 상처를 내서 모공도 좀 수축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선생님, 요 밑에 하관 여기 축 처진 거 그건 어떻게 해요?
네.
그걸 잘라주세요.
네.
그리고 목이 쭈글쭈글하거든요.
좀 무서워요.
있는데 목을 이렇게 잘라가지고서 뒤로 꼬매주세요.
네.
잘라가지고서 뒤로 꼬매주세요.
잘라서 뒤로 깨면
뭐라는 거야 도대체?
당겨주세요, 목을.
다 고치는 얘기인데 뭐.
그렇게 하면
미쳤어. 됐어요.
이 정도면 양락선배 이렇게 다 뜯으셔야
페이스 오프처럼.
최양락 씨가 지금 배가 많이 나왔거든요.
네.
저 배 지방을 빼서 제 가슴에 넣으면 안 될까요?
네.
제 가슴에 넣으면 안 될까요?
제 가슴에
어차피 부부인데.
연구 중이에요.
그건 안 돼요?
부부는 남이잖아요. 그래서 가족끼리 하는 걸 또 연구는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얼굴이 많이 늘어지셔서 그런 거를 조금 커버하면 훨씬 나으실 것 같아요.
도대체 늘어졌다는 얘기를 몇 번이시나요?
많이 늘어지셔서.
마상이다, 마상.
네.
저 선생님 되게 정확하시다.
이제 인생을 제2의 인생을 선생님 새롭게 살아야 되잖아요.
원장님도 이제 조금만 더 살아보세요. 축축 늘어집니다.
그죠?
자고 일어나면 늘어지고 늘어지고.
자고 나면 변하더라고요. 벽에 자고.
그래서 저도 먹고 살죠.
그럼 선생님 견적 다 뽑으면 어느 정도 되나요?
눈 같은 걸 하면 보통 200에서 300 정도 비용이 소요가 되고요.
네.
지방 재배치.
같은 경우는 그 정도 비용이 그다음에 얼굴에 안면 거상이 조금 고가 수술이에요.
맞아, 피부 거상
1000 정도 단위로 지방을 조금 넣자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한 2천 들어간다, 2천.
2천만 원? 2천만 원? 세상에 초코 만나려면 4억에
4억 5천에 2천에 4천, 4억 7천 있어야 돼, 일단.
아니 선배님 그냥 원빈 닮은 사람이랑 재혼을 하시는 거예요.
재혼을 안 되지.
미국 사람이랑.
일단 전후 사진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가상 성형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요렇게 돼요. 이제 눈을 보시면
왜?
왜?
뭔데?
이제 눈을 보시면
이상해.
약간 박수무당 같기도 하고.
완전 다른 사람 같아.
좀 이렇게 참고만 하시면 돼요. 똑같지는 않고요. 그래서 눈을 조금 올리고 이제 쌍꺼풀을 크게 좀 한 거죠.
그렇죠.
한 개에서 그러니까 훨씬 또렷해 보이시고 여기가 좀 편안해 보이는 느낌이 조금 나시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여기를 올렸어요.
올라오니까.
그러니까 턱선 자체가 많이 부드러워진 거예요.
저렇게 시뮬레이션
딴 사람 같아.
또 다른 사람 같아.
전혀 달라.
이거 누구지?
눈이 다 와.
그리고 턱선을 좀 갸름하니까
대박. 와, 저기 같아.
훨씬 한 10년 젊어 보이네.
영화 배우 같아.
어휴.
훨씬 나으신 것 같아요.
화면에 잘 나오겠어.
그 다음에 코도 조금 세워놨고 그 다음에 입꼬리가 조금 더 올라간 느낌.
예, 그랬네요.
그러네.
아, 입꼬리. 아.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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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코가 너무 빼.
아니야.
이거 약간 스위스 쪽인데? 이야,
세상에 리암 니슨 아니에요?
이야.
그냥 코는 안 코는 안 하는 그냥 자연스러운 게 나아.
아, 코는 하면 안 되겠어요. 이거 뭐 전혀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인데.
그냥 자기 코로 가.
그렇죠?
예.
아.
<laughs> 아, 이걸 진작 했으려면 진작 젊었을 때 했어야 되는데 이제 다 나이 먹어가지고
신기하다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게 나이 먹은 사람도 하긴 하나요?
이제 수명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예.
예전하고 틀려서 요즘은 70 넘어서도 하세요.
제2의 인생이니까. 선생님, 제2의 인생.
아니 남자 할아버지들
남자들도 하세요.
그럼.
코도 세우세요. 70 넘으셔도.
그냥 일반 연예인이 아니신 분들도 예.
네, 일반인들도요. 70 넘으신 좀 연세 있으신 분이 가슴 성형도 하시고 비키니 입으실 거예요.
비키니. 야, 멋있다 근데.
좋은 것 같아요.
100살을 보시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틀려요.
그러니까 하나 아빠 다른 건 모르고 그냥 쌍꺼풀만 일단 예약을 하고 가자. 어? 일단 하나 해보고.
글쎄, 하여튼 아유,
다 했다가 너무 이미지가
이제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좀 이렇게 두툼하니까 그것 때문에 하는 것도 있고요.
눈을 찔러서 하는 눈썹이.
시력도 조금 나빠지기 때문에 지금 정도의 네, 손을 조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좀 눈에 건강을
아, 눈이 나빠졌어요. 이렇게 봐요, 엄마.
그지, 이것 때문에 하셔야 돼요.
고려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선생님.
그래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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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선생님 그럼 날짜 잡아주세요. 수술하는 거면.
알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좀 오래 가야 되는데.
근데 뭐 인상이 바뀌시면 안 되니까 인상이 바뀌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네.
그래 가 빨리 일어나. 선생님 바쁘신데 예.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날짜를 빨리 잡고 가요.